여수시가 지역 출신 예술인들에 대한 지원 사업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예술인들의 창작 공간을 제공하고 인물 마케팅을 통해 관광객 유치와 도시 품격을 높이는 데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김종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시 웅천동 앞 장도. 아침 이른 시간 타짜와 식객으로 유명한 허영만 화백이 장도를 방문합니다. 여수가 고향으로 바다를 유달리 좋아하는 허 화백이 자신의 작업실을 둘러보기 위해서입니다. 마을 주민이 살던 주택은 여수시가 나서 방 도배와 도색을 통해 허 화백의 창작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장도 바로 앞 예울마루에서는 이달 이십이일부터 허 화백의 전시회도 함께 열립니다. 여수시는 허영만 화백의 안정적인 창작 활동을 돕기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본격적인 지원에 나섰습니다.
한 일곱 군데, 여덟 군데에서 러브콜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여수를 고집, 고집한 것은 고향이기도 하고 바닷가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데가 없으니까 여기를 선택했으니까 아무래도 여, 앞으로는 이제 여기 있는 시간이 많아지겠죠.
여수시 고소동 벽화마을입니다. 마을 어귀 골목마다 벽에다 허영만 화백의 그림을 그려놓고 관광객 맞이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유명한 허화백의 그림을 골목 갤러리로 꾸며놓고 여수의 새로운 관광명소로 가치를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수시는 허화백 외에도 앞으로 소나무 사진으로 유명한 배병우 작가와 김정수 드라마 작가 등 지역 출신 문화예술인들의 지원 활동에도 적극 나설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저희 여수가 지금 관광 산업으로 굉장히 뜨고 있는데요. 관광의 가장 밑바탕은 문화와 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 어, 근본적인 문화예술 기반을 갖추는 데 큰 어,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역 출신 유명 문화예술인들의 창작 활동을 돕는 다양한 사업이 예술 창조도시 기반을 마련하는 것은 물론 관광 활성화에도 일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종태입니다.